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자 김용빈, 3억 원 상금 수상과 4월 신곡 발표 소식에 팬들 기대감 폭발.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에게 희소식이 전해졌다. 미스터트롯 3의 최종 우승자가 드디어 발표되었는데 그 영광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김용빈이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김용빈은 흔들림 없이 1위를 유지하며 대망의 트로피를 거머쥐었고 우승 상금 3억 원이라는 거대한 상금도 함께 손에 넣었다. 이뿐만 아니라 그는 4월 신곡 발표를 예고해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지금부터 김용빈의 놀라운 행보와 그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자세히 살펴보자. 치열한 경쟁에서 독보적인 존재감 발휘한 김용빈. 미스터트롯 3는 매 시즌 뜨거운 관심을 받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다. 이번 시즌에도 수많은 참가자들이 출연해 뛰어난 무대를 펼쳤지만 김용빈의 활약은 단연 돋보였다. 그는 대회 기간 내내 6주 연속 온라인 응원 투표 1위를 기록하며 라이벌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팬덤은 점점 더 커져가며 경연 내내 그의 이름은 누구나 알 정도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했다. 김용빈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무대에 몰입하게 만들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듯한 그의 무대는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팬덤의 폭발적인 성장과 영향력. 김용빈의 인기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내에서만 머물지 않았다. 팬카페 회원 수는 급격히 증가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다. 2023년 12월 17일 기준으로 약 1,472명이었던 회원 수는 방송 첫 주 만에 2,142명으로 늘었고 2024년 2월 20일에는 무려 7,580명을 돌파했다. 이는 미스터트롯 출연진 중에서도 전례 없는 팬덤 성장 속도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 조회수, 음원 차트 진입, 각종 트로트 커뮤니티에서의 화제성 역시 김용빈의 영향력을 나타내는 주요 지표로 꼽힌다. 특히 국내 최대 음원 차트인 멜론에서는 그가 경연 중 부른 연인, 이별, 애인 등 여러 곡이 꾸준히 차트 상위권에 자리해 롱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음악적 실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감정 표현. 김용빈이 이토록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지 인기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는 트로트계에서 감정 표현과 곡 해석력 면에서 독보적인 능력을 보여준다. 강약 조절이 자유로운 그의 보컬은 한 음절 한 음절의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린다. 또한 그의 음색은 곡마다 다르게 변화해 매 무대마다 새로운 느낌을 선사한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집중력과 몰입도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주며 그만의 독특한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3억 원 상금과 4월 신곡 발표 예고. 김용빈은 최종 우승과 함께 3억 원의 상금을 획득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 거액의 상금은 그가 이룬 성과의 상징이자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큰 힘이 될 전망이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곧바로 4월 신곡 발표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다. 팬들은 벌써부터 김용빈의 신곡 스타일과 음악적 변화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가 기존에 보여준 감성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신곡이 될지, 혹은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를 담은 신나는 곡이 될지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빛내고자 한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과 앞으로의 전망. 김용빈의 우승 소식과 신곡 발표 예고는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팬들은 드디어 정상에 올랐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4월 신곡 꼭 예약해야겠다 등 다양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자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김용빈은 단순히 경연 우승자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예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과 행보는 트로트의 세대 간 경계를 허물며 젊은 팬층까지 사로잡고 있어 트로트 장르 전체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전망이다. 김용빈의 이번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은 단순한 개인의 승리를 넘어 트로트 음악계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트로트가 중장년층 중심의 음악 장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음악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데는 김용빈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그의 신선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악 스타일과 감성 표현력은 트로트 팬층을 확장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은 단순히 우승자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 세계를 넓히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번 4월 신곡 발표를 통해 보여줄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창의적인 무대 연출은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신곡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이고 트렌디한 요소를 결합해 새로운 세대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음악이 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의 팬덤 규모와 충성도는 가히 폭발적입니다. 팬카페 회원수가 방송 시작 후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물론 SNS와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 그의 콘텐츠 소비량 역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 김용빈이 지속적인 음악 활동과 더불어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영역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김용빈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감정 표현 능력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을 관람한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경험하며 그 감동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 점은 김용빈이 앞으로도 콘서트, 팬미팅 등 라이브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김용빈의 성공은 미스터트롯 3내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순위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록담과 같은 신예들의 활약은 트로트 장르의 다양성과 깊이를 더해주고 있으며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용빈과 록담의 콜라보 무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은 음악 외에도 방송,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진솔한 인간미와 대중과의 소통 능력은 여러 매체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4월 신곡 발표 소식은 단순한 컴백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미 그는 미스터트롯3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에 이번 신곡 역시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신곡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과 세련된 사운드를 접목한 곡으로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중장년층 중심의 음악 장르로 인식되어 왔지만 김용빈의 등장과 함께 젊은 트로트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멜로디를 유지하면서도 힙합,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적절히 섞어내는 독특한 스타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 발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트로트 시장은 물론 국내 대중음악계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김용빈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팬들과의 끈끈한 소통입니다. 그는 SNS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팬들의 의견과 응원을 음악 활동에 적극 반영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팬덤은 단순한 응원 집단을 넘어 김용빈의 음악과 이미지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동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김용빈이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신곡 발표와 함께 계획된 다양한 프로모션 활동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V 음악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 온라인 콘서트 및 팬미팅, 각종 페스티벌 참여까지 폭넓은 활동이 예정되어 있어 팬들과 직접 만날 기회가 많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온라인 콘서트는 전 세계에 흩어진 팬들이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무대로 김용빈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트로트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등장이 트로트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분석합니다. 기존 트로트가 보수적이고 한정된 팬층에 머물렀다면 김용빈은 젊은 감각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는 신인 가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어 앞으로 더 다양한 스타일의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하는데 기폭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의 앞날에 대한 기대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K-트로트의 인기가 점차 글로벌화되는 추세에서 김용빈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한류 열풍과 맞물려 해외 방송 출연 및 현지 프로모션도 계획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글로벌 행보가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김용빈의 앞으로의 도전과 목표. 김용빈은 이번 미스터트롯3 우승을 통해 단순한 경연 우승자에서 벗어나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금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예고한 점에서 그의 진정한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4월 발표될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색깔과 진화된 스타일을 담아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김용빈은 신곡 발표 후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기존 트로트 공연과는 차별화된 현대적인 무대 연출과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목표로 하고 있어 그의 무대 장악력과 감성 전달 능력을 한층 더 확장시킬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콘서트에서 김용빈의 다양한 매력을 직접 경험하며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에 현대적 감각을 접목하는 음악 작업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며 트로트의 저변 확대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김용빈과 함께 변화하는 트로트 시장. 김용빈의 우승과 대중적 인기 상승은 트로트 시장에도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단순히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틀을 깨고 젊은 층과 다양한 세대가 즐기는 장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러한 변화의 선두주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성을 동시에 담아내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가 음원 차트 상위권을 꾸준히 유지하는 점은 트로트가 디지털 음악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와 유튜브 조회수에서 나타나는 폭발적인 반응은 김용빈이 단순한 TV 경연 출연자가 아니라 음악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실력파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또한 김용빈이 보여준 온라인 투표 6주 연속 1위 기록은 그의 팬덤이 얼마나 충성도 높고 조직적인지를 나타내는 동시에 트로트 팬들의 응집력과 열정을 새롭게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트로트 시장이 팬들의 직접적인 참여와 소통을 더욱 중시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팬과 대중이 바라보는 김용빈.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감성적 소통자이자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삶의 위로와 희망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팬카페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의 진심 어린 무대와 감성적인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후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팬층의 증가가 눈에 띄는데 이들은 김용빈의 음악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감각과 스타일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시대와 세대를 아우르는 살아있는 문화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부분입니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한 한 명의 가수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판도를 바꾸는 신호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트로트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큽니다. 과거 트로트가 중장년층 위주의 음악으로 인식되며 대중적 인기가 다소 제한적이었던 것과 달리 김용빈의 등장은 트로트의 세대 간 경계를 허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이 불러온 트로트의 세대교체 현상. 김용빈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감성과 현대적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해 젊은 층은 물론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SNS와 유튜브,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이전에는 트로트에 관심이 없던 20에서 30대 청년층까지 폭넓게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가진 고전적 이미지에서 벗어나 트렌디함과 대중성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김용빈의 성공은 트로트 가수들이 앞으로 어떻게 음악을 접근해야 할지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의 요소를 접목시켜 대중과 더욱 폭넓게 소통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김용빈은 차세대 트로트의 혁신가이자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셈입니다. 팬덤 문화와 김용빈의 영향력. 김용빈의 팬덤은 단순한 응원 차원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방송 초기부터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으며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 팬들이 자발적으로 제작하는 콘텐츠, 응원 이벤트, 커뮤니티 활동 등 활발한 팬덤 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용빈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 무대 매너, 인간적인 매력까지 지지하며 진정한 팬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인 김용빈의 태도는 팬덤 확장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SNS 라이브 방송, 팬미팅, 그리고 다양한 온, 오프라인 소통 채널을 통해 팬들과 가까이에서 교감하며 끊임없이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적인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향후 김용빈과 트로트 산업 전망. 4월 발표 예정인 김용빈의 신곡은 트로트 팬뿐 아니라 전 국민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가 보여준 감성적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음악적 시도를 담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은 이번 신곡이 김용빈의 음악적 폭을 한층 더 넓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김용빈의 우승과 인기 상승은 트로트 산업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음원 시장과 공연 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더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에 도전하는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방송사, 음반사, 공연 기획사 등 관련 업계에서는 김용빈을 비롯한 신세대 트로트 스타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콘텐츠 개발과 마케팅 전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활약은 트로트가 단순한 대중가요 장르에서 나아가 문화 콘텐츠 산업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진정성과 열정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어 한국 대중음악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김용빈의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트로트 팬 여러분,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김용빈과 함께하는 새로운 트로트 시대에 동참할 준비 되셨나요?
그의 신곡 발표와 앞으로 펼쳐질 행보는 분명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김용빈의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우리는 지금 새로운 트로트 황태자의 탄생을 목격하고 있습니다.